여러분, 혹시 길을 걷다 이런 생각 해보셨나요? 왜 누구는 성당에 가고 누구는 교회에 갈까? 그냥 이름만 다른 걸까? 단순한 차이라고 생각한다면 큰 오해입니다. 이 차이 때문에 유럽에서는 수백만 명이 목숨을 잃는 전쟁이 일어났고 인류의 역사가 송두리째 바뀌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건 같은데 왜 이토록 다르게 살아가고 있는 걸까요? 역사적 배경 왜 갈라졌을까? 원래 기독교는 하나였습니다. 일 세기 베드로를 중심으로 로마에서 시작된 교회는 삼백십삼 년 공인 이후 유럽 전체를 지배하는 가톨릭 보편적인 교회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십육 세기 역사를 뒤흔드는 사건이 터집니다. 성베드로 대성당을 짓기 위한 자금이 필요했던 교황청이 면죄부대사를 팔기 시작한 것입니다. 당시 도미니코의 수도사 요한 테첼은 동전이 헌금함에 짤랑하고 떨어지는 순간 영혼은 연옥에서 천국으로 튀어오른다는 자극적인 마케팅을 펼쳤습니다. 이에 분노한 신학교수 마틴 루터가 천오백십칠 년 비텐베르크 성당 문에 아흔다섯 개조 반박문을 붙입니다. 루터의 핵심 주장은 명확했습니다. 구원은 돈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오직 믿음과 은혜로 얻는 것이다. 다행히 당시 발명된 구텐베르크의 인쇄술 덕분에 이 주장은 한 달 만에 유럽 전역으로 퍼졌고 이것이 바로 종교개혁의 시작이었습니다. 여섯 가지 결정적 차이. 첫째, 권위의 소재가 다릅니다. 천주교는 베드로의 후계자인 교황의 권위와 교회의 전통성전을 중요시합니다. 중심이 확고하죠. 반면 개신교는 오직 성경을 외칩니다. 성경만이 유일한 진리며 모든 신자가 하나님 앞에 직접 나아가는 만인제사장 원리를 따릅니다. 둘째, 구원의 방법이 다릅니다. 천주교는 믿음과 더불어 일곱 가지 성사, 세례, 고해 등 선행이 구원의 과정에 필수적이라고 봅니다. 개신교는 오직 은혜를 강조합니다. 인간의 행위가 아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만으로 구원받는다고 믿습니다. 셋째, 사후 세계에 대한 관점이 다릅니다. 천주교는 천국 가기 전 죄를 씻는 중간 단계인 연옥이 있다고 믿어 죽은 이를 위해 기도합니다. 개신교는 연옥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죽음 이후에는 오직 천국과 지옥, 하나님의 심판만이 있다고 봅니다. 넷째, 성직자의 결혼 여부가 다릅니다. 천주교 신부님은 사도적 독신 전통에 따라 결혼하지 않습니다. 오직 양떼 신자에게 집중하기 위해서죠. 개신교 목사님은 결혼합니다. 루터는 결혼이 하나님의 창조 질서이며 가정이 작은 교회의 모델이 되어야 한다고 보았습니다. 다섯째, 성모 마리아에 대한 관점이 다릅니다. 천주교는 마리아를 하느님의 어머니로 공경하며 우리를 위해 빌어주는 중보자로 여깁니다. 숭배가 아닌 공경입니다. 개신교는 마리아를 훌륭한 신앙의 인물로 존경하지만 기도의 대상이나 중보자로 보지는 않습니다. 중보자는 오직 예수님뿐이라는 입장입니다. 여섯째, 성경의 권수가 다릅니다. 천주교 성경은 칠십삼 권 구약 사십육 권, 개신교 성경은 육십육 권 구약 삼십구 권, 신약 이십칠 권입니다. 개신교는 히브리어로 된 구약만 인정했으나 천주교는 초대교회부터 익혀온 그리스어본 외경들을 포함했기 때문입니다. 결론 및 클로징. 결국 성당이냐 교회냐 하는 형식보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누구를 믿고 기도하느냐는 본질일 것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 위해서죠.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 꾹, 댓글에 흔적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 감사합니다.